바룩서입니다. 예, 바룩서는 이제 이스라엘이 이제 귀양살이를 떠난 다음, 그러니까 그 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한 다음에 쓰여진 책입니다. 예, 다윗이 이스라엘을 통일한 때가 기원전 한 천년경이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한 이백 년 이제 그 통일왕국이 지속되다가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경 북쪽 이스라엘이 먼저 멸망하죠. 아시리아에 그죠? 멸망을 합니다. 그리고 한 백오십 년 지난 다음에 기원전 약 오백팔십칠 년경 남쪽 이스라엘도 바빌론 제국에 의해서 함락되고 멸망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 바빌론 유배를 가게 되죠. 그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에 남아있던 뭐 귀족이라든지 뭐 그죠? 뭐 좀 힘 있는 사람들은 다 이제 바빌론으로 끌려갑니다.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을 했죠. 이제 그 뒤에 이제 쓰여진 책입니다. 바룩서는. 이제 그렇게 이제 바룩서를 쓰면서 이제 이 저자가 생각한 것은 왜 우리가 이렇게 되었을까? 결국은 오늘 그 일독서에서 말하고 있듯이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우리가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결론에 도달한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이제 그 자기 고향과 아비집을 떠나서 예, 그 떠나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약속만을 믿고 떠나서 이스라엘에 정착을 한 거죠, 그죠? 그러시면서 하나님께서 계속 누누이 말씀하신 것이 뭡니까? 내가 내 말을 듣고 지킨다면 너에게 많은 후손과 땅을 주겠다고 약속을 했죠. 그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떠난 것이고 이제 이스라엘에 정착을 하고, 그래서 그 후손들이 계속, 그죠? 예, 이제 자손도 불어나고 이제 이스라엘에 정착을 하고 결국 통일과 왕국까지 이루고, 예, 그렇게 살아왔던 겁니다. 예, 그 과정 속에서 뭐 이스라엘 계속 뭐, 그죠, 뭐 배신도 하고 했지만은 이제 어느 정도 지켜왔기 때문에 유지가 됐었는데 결국은 그렇게 우상을 섬기고 뭐 하나님 말씀을 계속 거역하고 그래서 멸망했다는 결론에 다다랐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복음도 역시 마찬가지죠. 오늘 복음은 이제 루카복음 십, 십 장이죠. 그죠? 예, 십 장 십삼 절부터입니다. 그런데 이 앞에 부분은 십이 절까지, 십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는 뭐냐면 내용이 뭐겠어요? 일흔두 제자를 파견하는 모습입니다. 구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파견하시고 이 십 장에서는 이제 일흔두 제자를 이제 성과가 좋았겠죠. 그죠? 열두 제자가 성과가 좋으니까 일흔두 제자를 파견하시는 겁니다. 예. 그러고 나서 이제 오늘 복음이 이어지는 거죠. 그렇게 이제 많은 제자들이 활동을 하고 또 예수님께서 이제 많은 그저 말씀과 행적을 통해서 기적을 일으키시고 특히 오늘 복음에 나오는 코라진, 뭐 벳사이다, 예, 카파르나움 이런 도시들에서 예수님께서는 딴 데보다 더 많은 기적을 일으키시고 그죠? 말씀을 전하시고 했는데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그죠? 받아들이지 않는 이 도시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어떤 면에서 저주까지 퍼붓고 계시죠. 그죠? 그러시면서 뭐라 그럽니까? 너희 말을 듣는 이는 내 말을 듣는 사람이고 너희를 물리치는 자는 나를 물리치는 사람이며 나를 물리치는 자는 나를 보내신 분을 물리치는 사람이다. 결국 일독서와 똑같죠. 그죠? 예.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온전하게 그죠? 말씀을 하시는 것이고 예수님 말씀을 듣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죠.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예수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이 도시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저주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우리 가톨릭 교회 이천 년 넘게 내려왔습니다. 그죠? 수많은 순교자들, 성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들은 얼마나 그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을 통해서 드러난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제대로 받아들이고 실천하며 살고 있는지를 돌아봐야 한다는 이야기겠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뭡니까? 결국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인 것이고, 그죠? 이웃 사랑은 뭡니까? 원수까지 사랑하라고 하셨고, 그죠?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까지 내놓고, 그죠? 오리를 가져가던 십리까지 가지고, 자기 자신을 고집하지 말고 온전히 내주어라란 말이죠. 예. 문제는 뭡니까? 우리가 얼마나 그 말씀을 제대로 받아들이고 실천하느냐의 문제죠. 그죠? 우리가 그렇게 실천하지 않는다면 우리들 역시 오늘 예수님께서 이 저주를 퍼부은 이 도시들처럼 멸망하고 말겠죠.
그런데 뭐 예수님 말씀 지킨다는 것이 어디 그래 쉽습니까? 쉽진 않죠, 그죠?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 말씀을 따라 살 때 우리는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이 열리는 것이죠, 그죠? 지금 세상이 이렇게 변해가고 있는 것 왜 그렇습니까? 예, 완전한, 그죠? 약육강식 세상 속에서 나만 살겠다고 발버둥 치니까 그래야 되는 것 아닙니까? 특히 뭐 전 세계적으로 봐도 그렇잖아요. 트럼프가 집권하면서 미국 자기 나라의 이익을 위해서는 뭐 딴 나라는 그죠? 뭐, 뭐 죽어도 좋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그죠? 뭐 우리나라에도 지금 삼천오백, 삼천오백억 달러를 그죠? 갖다 바치라고 이야기하면서 현금으로 갖다 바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삼천오백 달러를 갖다 바치면 우리나라는 외환, 외환이, 외환고가 완전히 바닥나기 때문에 아이엠에프 사태 또 난, 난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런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그죠? 남의 나라 사정이 어떻든 자기 나라 이익만 챙기면 되는 것이고, 뭐 나라도 그렇고, 뭐 개인도 그렇고, 뭐 공동체도 그렇고, 전 세계가 그렇게 오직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이 정말 이렇게 엉망으로 되어가고 있는 것이죠. 그죠? 예. 그런 차원에서 뭐 우리 성모울타리 공동체, 작은 공동체입니다. 오히려 정말 그런 면에서, 그죠? 작은 공동체이기 때문에 서로 마음을 맞춰가면서 잘 살 수, 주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간다면 복받은 공동체가 되겠죠. 예. 그런 차원에서 우리 자신들 다시 한 번 더, 예, 자신을 돌아보면서 과연 나는 주님의 제자로서 정말 또 이렇게 뭐 이렇게 저 그냥 일반 평신도 공동체가 뭐 나흘씩 이렇게 뭐 신부들 모셔가지고 미사 드리고 이러는 데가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죠? 이렇게 매일 미사 드리고, 예, 기도하고 하면서 과연 우리는 얼마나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실천하며 살고 있는지를, 예, 돌아보고, 예, 하나님께 정말 그렇게 살아갈 힘을 주시도록 간절히 청해야 하겠죠. 그죠? 예. 예, 이제 뭐 이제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어디 그 주일까지 이제 어디 방팔로 나갑니까? 나가고 월요일부터는 좀 쉬는 거예요? 음. 그래요. 하여튼 뭐 열심히 일하시고 또 추석 명절 이제 좀 오붓한 가족들끼리 윷놀이도 하고, 그죠? 뭐 신나게 한번 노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뭐 평, 평소에는 그렇게 놀기 어렵잖아요. 그죠? 예, 예, 편안한 가운데서 서로 즐기면서 우리 공동체의 우위를 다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성모울타리 이레 우리밀 빵 보고 계십니다. 이 빵이 아, 참 빵 잘 만들어요. 아, 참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 근데 우리 여기 여기 빵은 내가 먹으면 아무 탈이 없어요. 그래갖고 그래서 좋은 줄 알아요. 여러분들 이 빵 한번 구입해서 드셔보세요. 그러면 아주 건강한 빵. 아이들 요즘 너무 방부제 많이 들어간 빵들 먹으면은요, 그게 이제 환경 호르몬하고 연결돼갖고 애도 못 낳는 거예요. 그 중고등학교 때 다 망치는 거예요. 이렇게 건강한 빵, 귀한 먹을 거, 우리, 아, 진짜 맛있다. 어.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레 우리밀, 음, 전화번호 밑으로 나갈 겁니다. 전화하셔갖고 택배 주문하시면은, 그리고 이거는 받자마자 바로 드셔야 돼요. 왜냐면 한 이, 삼 일 지나고 나면 바로 곰팡이 나요. <clears throat> 어? 냉장고에 넣으면 또 한 이, 삼 일은 또 되더라고.
예, 냉동실, 냉동실에
음, 음. 아, 진짜 맛있네. 여러분들, 양산 성모울타리, 음, 이레 우리밀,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런 뜻이죠?
예.
음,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래서 이레 우리밀, 음, 빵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맛 좋고 믿음 가는 순수 우리 밀빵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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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